아빠가 누구인지 확인되지 않는 미혼모 자녀로 신고가 될 수가 있고, 자기 아이라는 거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하면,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테헤란의 이혼하러 가는 길 길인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일단 동거, 사실혼, 법률혼 전체적인 개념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와 법적인 효과나 법적으로 어떤 부분을 달리 보는지에 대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동거는 말 그대로 연인 간의 동거도 있을 수 있는 거고 같이 그냥 사는 거를 말하는 거고, 사실혼은 동거보다 더 윗단계로서 거의 부부로 보여지는 단계인데 혼인신고만 되어 있지 않은 부부, 법률혼이 흔히들 생각하시는 혼인신고를 한 부부예요. 저 남자친구랑 동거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바람이 났어요. 손해배상 소송할 수 있을까요? 이거 되게 많이 <laughs> 물어보거든요. 여기서 동거하고 사실혼이 좀 차이가 납니다. 동거는 진짜 남자친구예요. 법률적 보호를 받지 못하는 그런 사적 관계이기 때문에 아무런 법적인 소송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지금 살고 있는 남편과 혼인신고만 안 했을 뿐 사실혼 부부다. 그러면 사실혼 관계에 있는 이 남편이 외도를 했을 때 상간녀 소송이 가능합니다. 사실혼은 법원에서 법률혼과 거의 유사하게 보호를 해주는 부분이 있어요. 어쨌든 혼인신고 안 하고 같이 사는 건 똑같은데 어떤 조건이 있어야 사실혼으로 인정되느냐, 요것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요. 사실혼이라는 거는 남자 여자 사이에 부부로서 인식하는 게 있으셔야 돼요. 결혼식을 했다 이러면 정말 결혼식 사진만 내도 법원에서 쉽게 사실혼으로 인정받기가 쉬워요. 또 두 번째로 좀 중요한 거는 외적으로도 부부로 볼 만한 그런 내용들이 있으셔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각종 가족 행사, 내 친인척의 결혼식, 장례식 이런 데 부부로서 가고 남편의 친인척들이 어이구 우리 며느리 왔느냐 이런 식으로 다 인지도 해주시고, 내 지인과 제3자들도 나와 이 사람의 관계를 부부로 인지했는지가 또 중요하고, 정말 부부처럼 살기 때문에 남편이 급여 받아서 아내한테 생활비도 보내고 아내가 받은 걸로 월세도 송금하고 돈을 합쳐가지고 전셋집도 마련하고 부부처럼 경제 공동체를 이루었느냐, 이것도 법원이 많이 봅니다. 이런 증거자료를 내서 사실혼으로 인정이 되면 그때부터 사실혼 부부로서 법적 보호를 받을 수가 있고, 그런 경우는 상간녀 소송이 또 가능합니다. 또 사실혼과 법률혼이 동일한 부분이 위자료 재산분할 청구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남편의 외도로 사실혼이 해소가 되는 거다라고 하면 남편에게 사실혼 부당 파기에 따른 위자료 청구 소송이라든지 아니면 사실혼 해소에 따른 재산분할 소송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법률혼하고 똑같이 인정되는 부분이에요. 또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나 사실혼이고 이혼하고 싶어요. 근데 저 사람이 안 헤어진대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많이 물어보거든요. 법률혼이면요, 법률혼 혼인신고를 했기 때문에 이혼신고를 위한 이혼 소송이든 협의이혼이든 이혼 절차를 밟으셔야 돼요. 근데 사실혼은 혼인신고를 일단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혼의 절차라는 게 아예 없습니다.
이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혼 부부가 헤어지는 거는 사실혼 해소라고 그냥 부르고요. 이혼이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사실혼은 해소를 할 때 일방의 해소 통보로 그냥 해소될 수가 있어요. 법률혼 혼인신고를 한 부부는 내가 그냥 이혼하고 싶다고 아무 때나 이혼이 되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는 유책주의가 있기 때문에 남편이 이혼을 원치 않으면 사유가 있어야지만 이혼이 허가가 되는 겁니다. 너가 외도를 했어. 나는 이혼 안 해줄래. 이게 법률혼에서는 가능한 거죠. 근데 사실혼 해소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이제 외도를 한 유책 배우자여도 난 바람 폈고 나 다른 남자랑 살고 싶으니까 너랑 헤어지고 싶어. 해소 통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약간 사실혼 부부가 법률혼 부부보다는 조금 보호가 미흡한 부분이 있어요. 일방의 의사만으로도 헤어질 수 있는 게 사실혼 관계다라고 보시면 돼요. 또 사실혼과 법률혼의 차이 중에 하나가 자녀 문제, 상속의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혼인신고를 하고 아이가 태어나면 혼인 중에 태어난 아기이기 때문에 아빠가 누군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당연히 친생자로서 우리 남편 자녀로서 바로 자녀 등재가 되는 거고요. 다만 사실혼 관계인 경우에는 이 아이가 아빠가 누구인지를 가족관계 시스템에서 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혼외자가 될 수가 있어요. 아빠가 누구인지 확인되지 않는 미혼모 자녀로 신고가 될 수가 있고, 그러면 내가 이 아이의 아빠입니다라는 인지 절차라는 것도 따로 거치거나 이 아이 아빠가 나랑 사실혼 부부에서 태어난 아이인데도 자기 아이라는 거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하면 소송을 해야 돼요. 소송에서 유전자 검사를 해서 확인을 받아서 이 사람의 아이라는 걸 입증해서 등재를 시켜야 되는 그런 문제가 좀 있어요. 그리고 상속에서 또 좀 차이가 있는 게, 법률혼 배우자면 내가 갑자기 사망해도 배우자한테 상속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사실혼 배우자는 상속권이 없어서 남편이 사망을 하면 내가 상속인이 될 수가 없어요. 거기서 큰 차이가 좀 있습니다. 위자료랑 재산분할 소송은 이 사람이 사망하기 전에 하는 거기 때문에 나랑 사실혼 관계를 유지하다 갑자기 사망했을 경우, 그럴 때는 상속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법률 상속인으로서 인정을 안 합니다. 20, 30대 부부들은요, 혼인관계 등록부에 사실혼 관계는 등재가 안 되니까 우리가 안 맞아서 헤어지면 서류상을 깨끗하게 남기고 싶다, 좀 살아보고 임신을 하고 아이가 태어날 때 혼인신고를 하고 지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50, 60대 사실혼 부부들은요, 상속 때문에 자녀들이 반대해서 혼인신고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60대, 70대 이러신 분들이 사별하거나 이혼하고 나서 다른 배우자를 만나시는 경우에 정말 부부처럼 살고 각자의 성인년 자녀들도 다 이제 아버지로 인식하고 새어머니로 인식하고 하는데도 혼인신고를 해버리면 지금 현재의 처, 현재의 남편이 상속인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상속분이 줄어들기 때문에 혼인신고는 안 하시고 사셨으면 좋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죠. 혼인신고를 안 하고 사실혼으로 지내시는 그 사유가 20, 30대 부부들과 50, 60대 이상 부부들이 조금 차이가 좀 있어요. 내가 만약에 사실혼 부부에 해당한다라고 하면 그냥 헤어질 게 아니라 위자료나 재산분할 등을 청구할 수 있는지를 반드시 검토를 해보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혼 관계인지에 대한 의문이 있거나 또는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을지가 궁금하시거나 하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테헤란 길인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